지금 머치박스가 <laughs> 머치박스도 있고, 이게 머치박스거든요? <laughs> 뭐야, 무슨 머치박스였지? 이거는 언제 온 거지? 이거는 1월 10일 날 왔습니다. 1월 10일 날 비교적 최근에 온 거고, 아니, 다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이거는 머치박스인데 10번이네요. 머치박스를 에이씨. 아, 오, 스노우볼이었구나. 이렇게. 뭐야, 이거는? 아, 사진이 있었네. 좋다. 머치박스 사진이 있네요. 오, 좋다리. 셀카네. 진. 이거 슈가, 이거는 약간 현상이 잘못된 거야? 인가? 응? 약간 여기 선도 약간 있는 것 같고. 호비. 지민. 아, 언젠지 알겠다. 정국이 잘 났네. 이 셀카 좋다. 이게 더 정국이 같다. 이거는 뭔가 정국이 안 같아요. 이게 화면에는 괜찮은데 실물이 별로예요. <laughs> 이렇게 왔네요, 애들이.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예쁘다. 와, 이거 진짜 예쁘다요. 이렇게 앨범들이 안에 다 있네요. 머치박스 11번. 이렇게. 이 박스채로 이렇게 보관하는 건데, 혹시 박스도 예쁘긴 한데 이렇게 열어놓을까? 진열을? 아, 근데 뭔가 스노우볼 이거는 꺼내놔야겠다. 얘 너무 예쁘다. 헉, 진짜 예쁘다. 근데 왜 1월에 왔지? 이런 거는 지금 12월에 왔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일단 네. 박스도 너무 예쁜 박스가 왔고, 머치박스를 다 까볼까요? 그러면? 일단 이 사이즈였나? 사이즈도 기억이 안 난다. <laughs> 내가 무슨 사이즈 나왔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이 사이즈 딱이네. 하비몰 게임즈. 여기 딱입니다.
이 머치박스를 시킨 이유가 포카가 있어서 시켰겠지? 당연히. <laughs> 근데 이거 슈가 뭔가 안 예쁘게 나온 것 같아. 호비는 웬만하면 사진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잘 없으니까. 지민이. 오랜만에 언박싱 하니까 엄청 뭔가 안정 딱 되고 힐링이 되는 기분입니다. 요새 엄청 피곤했거든요. 제가 지금 6월 오늘이 20일인데 21일로 넘어가는 이제 12시가 넘어서 21일이긴 하지만 바빴거든요. 일도 바쁘고 결혼 준비하느라 올 상반기 5월에 결혼했는데 엄청 빡셌거든요. 근데 이거를 잊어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언박싱을 하니까 또 되살아난 기분입니다. <laughs> 머치박스 이거 그 전에 온 거다. 이거 11월 22일에 온 머치박스거든요. 이게 와, 이 박스 깐 거 정리하는 시간 많이 걸리겠다. 이게 머치박스 9번. 그래도 차곡차곡 시키긴 다 시켰어요. <laughs> 언박싱 안 해도 다 시켰어요. 아니 뭐야? 이게 뭐지? 이게 <laughs> 아! 자명종인갑다. 어씨, 근데 여기 찍혀있다. 아, 네, 까볼게요. 찍혀있다리. 찍혀있다요. 여기 찍혀있죠. 세상에. 아, 얼굴에 찍혀있냐? 콘서트 하고 나선가 보다. 난 슈가 이런 사진이 더 좋아. 아까 저 사진도 이게 낫고, 호비는 아까 그 사진이 낫고, 난 개인적으로 지민이 아까 그거보다 이게 더 좋고, 태형이는 아까 그게 낫고, 정국이는 아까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입 오 내밀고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세상에. 이게 먼저였네. 이게 9번, 아까 이게 10번, 이게 9번. 아, 근데 RM이 얼굴이 찍혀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네요. 아, 근데 합의물 사이즈 이게 딱 맞네. 이게 영상이 많이 길어지면 나눠서 올릴게요, 나중에. 그래서 이게 9번, 이게 9번, 얘가 10번. 이고 얘는 자명종이네. 와, 집에 시계가 생겼네요. 지금. 시계, 시계랑 얘랑 같이 넣어놔야겠다. <laughs> 시계랑 얘랑 이렇게 같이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서 빼고 머치박스가 더 있거든요. 이게 머치박스가 얘는 좀 많이 큰 사이즈인데 어? 띵띵 소리가 나는데? 이 박스 움직일 때마다 띵띵 소리가 나는데? 이게 11번 박스 민트색이고요. 진짜 1도 기억이 안 나요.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초점을 진짜 잘 못 잡는 것 같다. 이게 뭐지? 포카가 작은 게 들어있고 스티로폼 안에 회전목마가 있습니다. 아, 회전목마. 우와, 이거 뭐야? 아, 오르골이네. 오르골이에요.
Yet to Come 오르골이네. 이거는 무광이네요. 무광에 이게 프루프 앨범에 있었던, 아, 여기 호비가 여기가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 있어요. 와, 근데 여기 오르골 있는데 얘를 넣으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넣지? 여기 하나씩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작은 사이즈가 있으면 58, 59 작은 사이즈가 있나? 아이고, 이게 이 사이즈가 있었어. 이 사이즈 넣어봐야겠다. 어쩐지 내가 원래 좀 작은 사이즈를 썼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엄청 타이트한 사이즈구나. 이렇게 넣으면 하자가 생길까? 안 생길까? 굉장히 타이트하긴 한데 찢어질라나? 응, 이렇게 완전 타이트한 사이즈. 이렇게 하면 헉, 들어간다요. 이렇게 하면 들어가요. 근데 이 사이즈는 안 들어간다요. 이 사이즈가 들어갑니다. 이걸 바꿔서 껴서 보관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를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는 것 같습니다. 각 자리. 이렇게. 정국이랑 지금 지민이랑 호비랑 슈가가 지금 셋이가 안 맞아. 아, 이렇게 얘는 진열 따로 할 거예요. 진열할 거고, 이게 또 머치박스인데 얘가 제 마지막 머치박스거든요.
얘는 세븐이고 얘 박스가 너무 커서 얘를 까서 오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투명, 이거 일곱 번째가 투명 백팩. 이제 가방은 그만해야 되지만 투명 백팩이 이게 아마 그 콘서트 전에 이게 아마 줬던 걸 거예요. 이게 언제 온 거지? 언제 온 거지? 보자 볼까? 9월 24일. <laughs> 제가 9월 달부터 언박싱을 안 했네요. 이게 제가 서울에 있어갖고 그때 부산으로 받은 게 있고 막 서울에 받은 게 있고 이래가지고 다 못했던 것 같아요. 이게 뭐지? 아, 이거 쓰레기 봉투 같은 건가 보다. 아, 쓰레기 봉투인가? 배변 봉투인가? 그런 건가? 이건 스트랩인 것 같고, 그리고 투명 가방 안에 파우치가 있고, 여기는 뭐 그런 게 없었나? 내가 얘를 도대체 왜 시킨 거지? 내가 얘를 왜 시켰어요? 여기 원래 그런 거 없었나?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겠다. 어쨌든 이건 파우치고 유저 가이드. 네. 사용 설명서 나와있고 tote bag으로도 들 수 있고 이렇게 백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숄더로도 사용할 수 있고 3way로 쓸 수 있는 제품이다. 그래서 어? 얘는 그게 없나? 얘는 없어요 원래? 얘는 그 포토카드가 없나? 얘는 포토카드가 없나 봐요. 일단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할게요. 나머지가 한 3박스 정도 남았고, 사실 언박싱을 안 하고 뜯은 게 있어요. 뭐냐면 제가 진열해놨는데 언박싱을 안 하고 제가 영상 안 찍고 한 거는 이거 한 개. 정국이 도장. 이거를 사실 결혼식 할 때 <laughs> 그 뷔페 식권 도장으로 쓰려고 얘를 언박싱을 했는데 기억이 안 나서, 근데 얘가 전정국이라고 너무 크게 써져 있는 거지. <laughs> 그래서 그 결혼식 도장으로 좀 쓰기가 뭐 해서 안 썼어요, 이거는. 네, 요거 이렇게 정국이 왔었고, 얘는 이대로 그냥 보관했어요. 얘는 확인 아직 안 했었고, 지금 얘는 지금 확인할게요.
뭐 얘가 원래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위에 약간 쓸린 자국 같은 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쓸린 자국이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모서리가 구겨질 것 같은데? 이게 엄청 타이트하네, 이거는. 일단 이렇고 얘네들을 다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네, 여기까지. 이렇게 이거랑 <laughs> 얘네들 이렇게 언박싱 오늘 끝. 이제 아직 안 깐 박스가 있긴 해서 그거까지 이따 할 것 같고 다음 모르겠어요. <laughs> 안녕.